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수원갈비 얘기를 아주 정통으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바로 수원에서 4대째 토박이로 태어난 미트러버 황사장이거든요. 수원 역사박물관에 가면 60년대 거리를 재현해 놓은 곳이 있습니다. 거기에 저희 할아버지 가게가 있을 정도로 저는 검증된 토박입니다. 또 딱 봐도 왕갈비를 얼마나 많이 먹게 생겼어요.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전통적인 전국 3대 갈비로 수원 왕갈비, 포천 이동갈비, 부산 해운대갈비가 유명하죠. 그중 영화 소재로 수원 왕갈비 통닭이 나올 정도로 갈비하면 상징적인 존재로 인식되는 게 수원 왕갈비입니다.
너 이름이 뭐예요? 수원 왕갈비 통닭.
이 왕갈비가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외부에서 놀러 오시는 분들은 야, 내가 수원에 가면 갈비 한번 사줄 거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 분들이 오시는 지역이 만약에 특산물이 딸기, 수박, 포도 이런 거라면 수원에 통닭거리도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요. 수원의 왕갈비가 유명해지기 시작한 건 수원의 전통적인 우시장이 있었기 때문이란 설이 대표적입니다. 상당히 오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서 정조대왕이 화성을 축조한 뒤에 계획도시로 운영하기 위해서 자체적으로 둔전을 두게 했는데, 이때 기르던 소의 거래로 시작돼 수원이 한양 가는 길목에 있는 만큼 전국 3대 소시장이 자리를 잡게 되었다는 얘기죠. 당시 우시장의 위치에 대해선 영화동을 비롯해서 그 전에 여러 장소들이 있었는데요. 일제시대 때는 연간 2만 두, 그 다음에 현대사에 들어와서는 1,000두 정도 거래가 될 만큼 아주 큰 시장이었다고 합니다. 수원 사람들은 아시겠지만 90년대까지만 해도 현재 수원 남문자리, 그러니까 영동시장의 입지는 어마어마했습니다. 이건 옛날에도 마찬가지였는데요. 화춘옥, 본선갈비, 삼부자갈비, 이렇게 수원 유명갈비의 뿌리가 다 영동시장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정확히 누가 가장 먼저 시작했는지는 불분명한 게, 이 당시 기본적으로 소고기 국밥, 냉면 등을 팔았는데 우시장 옆이고 돈이 넘치는 지역이다 보니까 신선한 갈비를 구입하기 좋아서 먹기 좋은 크기로 한 대씩 끊어서 술안주로 판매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갈비 얘기를 하는데 왜 국밥 얘기를 하냐면, 이게 저희 집안 얘기긴 한데 저희 증조 할머니께서도 그 지역에서 국밥을 팔았습니다. 일단은 그때는 이 외식이 식사를 먼저 하면서 술안주로 갈비를 팔던 거기 때문에 이 국밥을 팔았던 곳들은 갈비를 같이 팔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시 과자집이었던 화춘옥은 큰 갈빗대를 시그니처로 해서 수원갈비를 왕갈비라는 이름으로 유행시켰던 집이라고 하는데, 안타깝게도 화춘옥의 역사는 1979년에 끝나게 됩니다. 오히려 이 자리를 물려받았던 삼부자갈비를 비롯해서 80년대에는 동수원갈비, 가보정, 본수원갈비 등 갈비집의 춘추전국시대가 오게 됩니다. 이 당시에 일했던 분들이 이 가게가 새로 생길 때마다 높은 가격으로 스카웃을 받다 보니까 이 양념 맛의 평준화가 이뤄집니다. 그래서 수원갈비는 어느 곳을 가도 이 맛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현재 화춘옥은 창업자의 손자인 이강문 사장님이 2000년도부터 몇 번의 부침을 겪고 전통을 다시 이으려고 운영하고 계시는 거라서 저는 정작 어렸을 때 화춘옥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수원 사람들은 기존의 화춘옥과 현재 화춘옥을 반드시 이어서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전통을 이어가는 그 느낌이 좋아서 화춘옥이 청담동에 지점을 낸 이후로 몇 번 이용하곤 했습니다. 여러분한테 딱히 권하진 않아도 개인적으로는 응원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수원 사람들한테 수원을 대표하는 갈비 가게가 어디냐고 물어본다면 사람들은 대부분 가보정을 얘기할 확률이 높습니다. 크기가 어마어마해요. 1관, 2관에 이어서 3관까지 있거든요. 거의 뭐 갈비계의 수원 삼성이라고 볼 수 있는 게 갈비 팔아서 연매출이 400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 수원 사람 입장에서 보자면 손님이 오시면 모시고 가는 각자 좋아하는 갈비집들이 따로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수원갈비를 처음 드셔보신다고 하면 이 가보정으로 안내를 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 좀 더 편한 지인들이 오면 본수원갈비를 추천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추천하는 거는 그냥 수원 사람으로 추천하는 거지, 한 명의 고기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는 뭐 굳이 수원까지 가셔서 안 드셔도 충분히 맛있는 갈비집들이 전국에 많이 있습니다. 왜 제가 뭐 특별하게 뭐 추천까지 안 하냐면 그냥 수원 온 김에 드셔보는 건데 대부분의 갈비들이 다 미국산을 주로 씁니다. 그나마 이 미국산 갈비 중에서도 생갈비를 드시려면 뭐 별도로 예약을 해야 되는 곳이 있다고 할 정도로 이 갈비 원육을 냉동으로 쓰는 곳들도 아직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수원에 오신 김에 이 양념갈비 먹고 기분을 내시려고 하는 건데 뭐 냉동 미국산인 경우도 많으니까 뭐 동네에 좋은 고기 파는 곳들이 있으면 그곳에서 드셔도 무방하다는 거죠. 자, 이렇게까지 객관적으로도 얘기해 드렸으니까 수원에 와서 꼭 갈비 사달라고 조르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예요. 그래도 장점을 얘기해 보자면 수원갈비의 특징으로 반찬이 많이 나옵니다. 이 다양한 한식 반찬이 많이 나오고 된장찌개에 갈비를 넣는 등 후식 식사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고요. 맛의 특징으로는 담백하고 깔끔한 양념 맛이 기름진 갈비에 아주 잘 어울리는 맛입니다. 소금과 참기름을 주재료로 해서 꽃소금, 백설탕, 마늘, 후추, 깨 등을 사용하는데 간장을 쓰지 않는 게 수원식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제가 간장을 사용하지 않는 게 특징이라고 했지만 뭐 모르죠. 집집마다 간장을 조금씩 사용하는 곳이 있을 수도 있어요. 수원갈비가 부흥한 데는 솔직히 박정희 전 대통령의 수원갈비 사랑이 한몫한 것도 있지만 수원에는 어마무시한 곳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삼성전자의 본사가 있죠. 지금도 이 삼성전자의 본사 소재지는 수원에 있습니다. 그리고 수원에서 시작한 기업이 또 있죠. SK가 수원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경제 부흥기와 이 갈비 부흥기는 서로 맞물려 가지고 수원의 갈비 부흥기를 이끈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시대가 어떤 특산물을 먹기 위해서 뭐 지역을 가기보다는 이 택배와 HMR로 많이 먹는 시대다 보니까 이 수원갈비를 HMR로 접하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그런데 수원 토박이 입장에서 보면 아무래도 그거 맛이 조금 아쉬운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방송에 나온 김에 뭐 수원까지 제가 아까 전에 뭐 찾아가진 말라고 했지만 수원을 지나갈 일이 있으시다면 뭐 한 번쯤은 드셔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제가 수원 4대째 토박이로서 뭐 개괄적인 수원 갈비 얘기를 한번 해봤는데 언제 기회가 된다면 뭐 심화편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